40만 원만 더 벌자. 목표가 원래 월세 내기. 요즘은 하루에 매출이 9천만 원 넘게 돼요. 솔직히 저 막 되게 대단하게 팍팍 뛰어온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냥 꾸준히 한 거밖에 없었어요. 처음에 저도 월천이 너무 꿈같이 생각했으니까. 근데 꿈을 이뤘잖아요. 이러니까 마음꿈도 어렵지 않지 않을까?
원래 처음에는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사업을 하셨던 거예요?
공무원 때 주는 관사 있어요. 월세 안 해도 되는 거. 되게 오래됐거든요. 곰팡이 슬어있고 침대는 진짜 여러 명이 써가지고 닳고 다른, 진짜 단순하게 제가 그 관사가 너무 싫은 거예요. 관사가 너무 싫어서 오피스텔을 잡아야겠다. 월세 40만 원 임대를 계약을 했어요. 근데 월급이 200인데 40만 원이 나가고 이렇게 되니까 불안한 거예요. 그래서 40만 원만 더 벌자. 월세라도 더 벌자. 목표가 원래 월세 내기.
근데 왜 이렇게 계속 이렇게 성장을 하려고 하시는 건지.
40만 원 정도만 벌면은 모든 고민이 없어질 줄 알았어요. 근데 40만 원을 너무 쉽게 벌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내 욕심이 더 커지는 거예요. 그 다음 목표가 그거였어요. 내 월급 넘기. 근데 그 다음 달에 바로 또 달성을 해버린 거예요. 6개월 내에 내 월 1,000만 원 순수익을 한번 해보자. 점점 커져 왔던 것 같고, 처음엔 저도 월천이 너무 꿈같이 생각했으니까. 근데 꿈을 이뤘잖아요. 이루니까 마음꿈도 어렵지 않지 않을까? 몇 억대, 몇십억대 넘어서 100억대 상가가 가도 될 수 있지 않을까?
지금 이제 어느 정도의 지금 매출로 좀 올라갔을까요? 네.
요즘은 하루에 매출이 9천만 원 넘게.
되게 귀한 실적이에요.
근데 이게 그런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월 100이 목표였다가 300, 400, 500, 1000 이렇게 찍었잖아요. 저는 되게 한 단계 한 단계 차곡차곡 밟으면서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탄탄하다고 생각해요.
월세 내기, 그리고 1,000만 원, 그 1억, 이 순간순간마다 전환점들이 생긴 거잖아요.
맞아요.
어떤 시도들을 좀 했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.
제가 배웠던 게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. 구매대행. 그거를 계속 1년 동안. 솔직히 저 막 되게 대단하게 확확 뛰어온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냥 꾸준히 한 거밖에 없었어요. 사람들이 하나에 집중을 하는 것 자체를 너무 힘들어해요. 하나에 집중하는 것만 해도 성공을 할 확률이 확 올라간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천 단위에서는 한계치가 생기더라고요. 제 시간을 다 태워가지고 하기에는.
내 시간을 모두 갈아 넣어서 하는 게 딱 1,000만 원까지의 단계인 것 같고, 그 이상으로 가려면 시간을 줄여줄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이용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요즘 AI 많이 나왔잖아요. 그런 것들 많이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, 사람, 제가 상주 직원을 뽑은 거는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. 근데 알바식으로 시켰던 거는 그게 오래됐거든요. 근데 딱 월천 찍었을 때 디지털 노마드라고 하는데 여행을 한 번도 못 간 거예요. 유럽 여행을 한번 가고 싶으면 퇴사하고, 근데 이거 노트북 갖고 가기 너무 싫은 거예요. 그때 처음 이제 구해본 거예요. 여행 가기 위해서 꼭 직업 빨리 막 교육시키고 어떤 알바들을 쓰면서 제가 진짜 집중해야 될 일에 시간 쏟은 거, 그거 되게 잘한 것 같고.
매출이 계속 늘었던 거예요. 아니.
정체의 시기가 있었어요. 제가 1년 동안 같은 것만 했을 때 최고로 이제 5천까지 거의 찍고 그 다음부터 늘질 않는 거예요. 똑같은 것만 해서 이 정도 벌고 있다는 사실 감사하긴 하지만 이게 없어지면 나는 직장도 없는데 지금 무서운 거죠. 불안한 마음.
그러니까 그때부터 다른 걸 해봐야겠다. 리스크를 지기 시작한 거죠. 사입이라든지 뭐 로켓 그로스라는 넘어가니까 시간도 굉장히 많이 아끼고 매출도 엄청 많이 크고 엄청 과감하게 했던 거라기보다 이렇게 바꾸면 너무 잘 될 거를 계속 알고 있으면서도 안 했거든요. 이렇게 넘어가야지 훨씬 크게 되겠다라는 거를 유튜브라든지 이런 걸로 보는 거지. 근데 저는 이커머스를 해봤으니까 판별할 수 있는 능력은 있었던 것 같아요. 구조로 봤을 때 이거 돈이 되겠다라는 걸 느낀 거예요. 그래서 그걸로 빨리 바꿨고 빨리 이제 성과가 났던 것 같습니다.
사업을 하시면서 엄청 바쁘지 않아요?
바쁘죠. 요즘엔 어떻게 생각하냐면 카카오톡 다 없애고 어디 숨고 싶다라는 <laughs> 생각도 조금 했어요. 그 정도로 막 여기서 연락 오고 저기서 연락 오고 이거 결정해주세요 이런 것들이 막 있잖아요. 사업을 한다는 게 좋아지는 건 분명히 있는데 기댈 사람이 없어요. 이제 위에 전 상사가 없잖아요. 제 책임도 다 제가 져야 되고, 그리고 뭐 주변에서 조언을 줘봤자 제 상황은 제가 제일 잘 알고 제가 선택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약간의 외로움이 있다.
공무원의 안정성을 피한 거에 대해서 이 길이 정말 내가 잘 들어왔나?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는 거죠.
저는 재취업을 생각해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. 퇴사하고. 공무원일 때는 제가 원하지 않는 일들을 원하지 않는 방식으로 처리를 많이 했었다라고 하시면, 내가 생각했을 때 이렇게 효율적인 방법이 있는데 그것들을 제가 시도를 해볼 수 있거든요. 그게 바로 돈이 돼요. 지금은 솔직히 하루하루가 행복하고 내일이 기대가 되고 삶이 많이 좀 자유로워졌다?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.
비교적으로 이제 안정적인 일상을 좀 살아가고 계신 것 같은데 그건 어때요?
안정적이라는 말이 어울릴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이제 굶어 죽을 걱정까지는 안 하지. 옛날에 진짜 굶어 죽을 걱정을 했어요. 퇴사하고 나면 나 월급이 안 들어오면 월세 다 나가고 카드값 나가고 대출 받아야 될 상황까지 막 생각을 했었다면 지금은 그런 걱정은 안 하게 돼요.
혹시 가족들이 요즘은 좀 뭐라고 좀 하시나요?
원래 처음에 관둘 때는 왜 거기서 못 버티는지 뭐라 하고, 지금은 제가 보여주고 있잖아요. 이렇게 성과가 나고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되니까 되게 좋아하죠.
예전에 공무원 누구예요 이렇게 하면서 자신을 나타냈을 텐데 지금은 디노님은 어떻게 좀 이야기를 하고 계신가요?
안 그래도 어제 미팅을 다녀왔는데 명함 가지고 다니는 습관이 없어요. 유튜브 이제 보여주는 거죠. 포트폴리오처럼 뭘 하고 있는 사람인지 아니까 디노입니다 하는 거죠.
디지털 노마드를 꿈꾸는 분들이 볼 텐데 그분한테 좀 하고 싶은 말이 좀 있을 것 같아요.
우선은 현실적인 거 하나 말씀을 드리면, 뭔가라도 만들어 놓고 퇴사하시는 게, 내 직장이 너무 괴롭다고 퇴사부터 해놓고 뭔가를 시도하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 잘 안 된 케이스를 더 많이 본 것 같아요. 왜냐면 좀 자기가 쫓겨서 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진짜 사업에 맞는 사람이고 이게 부업이 맞는 사람이고 이거를 먼저 테스트해보고 나오셨으면 좋겠어요. 퇴사하고 나서는 진짜 실전이에요. 직장보다 더 힘든 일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. 하나라도 내가 실천해서 성과까지 내보고 그 다음에 퇴사를 해도 늦지 다. 그 전까지는 퇴근해서 일하고 퇴근해서 일하고 하는 그 힘든 기간을 좀 겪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3에서 6개월 정도 최소. 너무 좋은 점들만 많이 보고 그 사업에 그냥 겁도 없이 뛰어들었다가 단점이 하나라도 보이면 아 이거 뭐야 라고 하면서 다른 걸 찾아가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. 좋은 점만 보고 할 수는 절대 없습니다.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거인지 아닌지, 내 성향에 맞는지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바로 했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돈을 벌고 싶고 그런 것들이 있어서 돈을 제가 지금 많이 벌고 있어서 되게 행복해요 라고 하고 싶지만 그거 말고도 되게 큰 의미가 많아요. 전 사업을 하면서 저는 자기 효용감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높지 않은 사람이었어요. 근데 내가 내 손으로 상품을 만들어가지고 이 상품이 팔리고 있고 누군가한테 진짜 도움이 되고 있는 그런 경험을 하면서 자존감이 올라가는 기분이 들었어요. 내가 내 손으로 뭔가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거, 삶을 많이 바꾸고 있는 것 같다 생각을 합니다. 원래 제 컨텐츠 자체는 노하우들을 많이 알려주고 그런 것들 위주였었다면 이제는 제가 실제로 이제 요즘에 사업하면서 느끼는 점들, 현실적인 얘기들 커서 많이 해드리려고 해요. 꼭 구독하시고 좋아요 해주시고 계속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